할아버지, 정말 감사합니다.
손녀의 환한 미소를 보며 73세 강병철 할아버지는 행복했습니다. 손녀의 결혼식을 위해 7천만 원을 준비해 일주일에 걸쳐 매일 1천만 원씩 인출해 전달했습니다. 그러나 그 기쁨도 잠시, 반년도 안 되어 세무조사 통지서가 날아왔습니다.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강병철 할아버지는 의심거래 조사를 받게 되었고 손녀는 2,500만 원의 증여세를 납부해야 했습니다. 게다가 이 과정에서 받은 스트레스로 할아버지의 고혈압은 악화되어 병원에 입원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자산관리 전문가 김지훈입니다. 오늘은 가족을 돕다가 오히려 큰 타격을 입는 가족 간 금전거래의 치명적 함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세무당국의 감시는 점점 더 정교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은 가족을 돕는 마음도 지키고 불필요한 세금도 피하는 현명한 방법을 알게 될 것입니다. 68세 윤동현 씨의 사례는 더 충격적입니다. 윤동현 씨는 알츠하이머 초기 진단을 받은 아내를 위해 4,500만 원을 아내 통장으로 보냈습니다. 순전히 아내의 치료를 위한 마음이었죠. 그런데 반년도 채 지나지 않아 세무서에서 통지서가 도착했습니다. 부부간 증여세 1,700만 원을 납부하셔야 합니다. 윤동현 씨는 황당했습니다.
아내의 치료비인데 왜 세금을 내야 하죠?
하지만 세무서는 명확한 증빙서류 없이는 모든 큰 금액의 이체를 증여로 간주한다는 원칙을 고수했습니다. 아내가 평생 함께한 배우자라는 사실도 소용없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런 일이 결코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히려 최근 몇 년 사이 이런 사례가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술이 도입되면서 금융거래 내역을 분석하는 시스템은 더욱 정교해지고 있어요. 특히 재정적으로 여유가 있으신 노년층이 주요 타겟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가족에게 도움도 줄 수 없다는 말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은 가족을 돕는 마음을 지키면서도 불필요한 세금 폭탄을 피하는 방법을 알게 될 것입니다. 특히 말씀드릴 하루에 얼마 이상 현금을 인출하면 위험한지에 대한 정보는 반드시 기억해 두세요. 이 작은 지식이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을 지키는 방패가 될 것입니다. 73세 강병철 할아버지의 사례도 주목할 만합니다. 강병철 할아버지는 유일한 손녀의 결혼식을 앞두고 예단으로 7천만 원을 준비하셨습니다. 은행 직원에게서 큰 금액을 한 번에 인출하면 당국에 보고된다는 얘기를 들으셨죠. 그래서 일주일에 걸쳐 매일 1천만 원씩 인출하셔서 현금으로 손녀에게 전달하셨어요. 그런데 반년도 안 되어 세무조사 통지서를 받으셨습니다. 결과적으로 강병철 할아버지는 의심거래로 지목되어 자금 출처 조사까지 받게 되셨고 손녀는 2,500만 원의 증여세를 납부해야 했습니다. 게다가 할아버지는 이 과정에서 받은 스트레스로 고혈압이 악화되어 병원에 입원까지 하셨죠. 여러분, 이런 사례는 결코 드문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주변에서 너무나 흔하게 벌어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왜 이런 일이 계속 발생할까요? 바로 가족 간 금전거래에 숨겨진 함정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가족 간의 돈을 주고받는 상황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부모가 자녀에게 도움을 주는 경우입니다. 결혼자금, 집 마련, 사업자금 등을 지원하는 상황이죠. 자녀의 앞날을 위한 부모의 마음은 너무나 자연스럽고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이런 순수한 마음이 때로는 예상치 못한 세금 폭탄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둘째, 자녀가 부모님을 모시는 경우입니다. 윤동현 씨처럼 배우자나 부모님의 의료비, 요양비를 지원하는 경우죠. 부모님의 편안한 노후를 바라는 자녀의 마음 역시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이런 효심에서 비롯된 행동이 증여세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셋째, 형제자매나 친척 간에 일시적으로 돈을 빌려주는 경우입니다. 급할 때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것은 가족의 의미를 보여주는 소중한 행동이지만 세무당국에서는 이마저도 증여로 해석할 여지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반드시 알아두셔야 할 것은 세무당국이 가족 간 거래를 더욱 면밀히 살핀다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가족 간에는 세금을 회피하기 위해 증여를 대출로 위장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증여세는 얼마나 나올까요? 기본적으로 자녀에게는 10년 동안 5천만 원까지 증여세 없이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상은 세금을 내야 하는데 세율은 10%부터 시작해 금액이 커질수록 50%까지 올라갑니다. 윤동현 씨가 아내에게 보낸 4,500만 원은 부부간 증여로 간주되어 세금이 부과된 것이죠. 물론 실제로는 치료비 목적이었지만 이를 증명할 명확한 서류가 없었기 때문에 세무당국은 단순 증여로 판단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누가 누구에게 주느냐에 따라 세금 부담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부모가 자녀에게 줄 때는 상속세 회피 의도로 볼 수 있어 더 세밀한 조사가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복잡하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걱정 마세요. 사실 해결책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제가 수십 년간의 경험을 통해 알게 된 세 가지 핵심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들을 잘 활용하신다면 여러분도 불필요한 세금을 피하면서 가족을 도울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만난 많은 고객들은 자신의 상황이 특별해서 세금 문제가 생길 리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세무조사가 시작되고 나서야 자신의 착각을 깨닫게 되었죠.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는 그런 뼈아픈 교훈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세 가지 핵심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들은 제가 수십 년간 고객들을 상담하며 얻은 실전 노하우입니다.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한 번만 익히시면 평생 활용할 수 있는 지혜입니다. 첫 번째 방법은 문서화입니다. 많은 분들이 우리는 가족인데 무슨 서류가 필요해 라고 생각하시는데 이것이 바로 가장 큰 함정입니다. 가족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철저하게 문서로 남겨야 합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차용증입니다. 어떻게 작성하면 될까요? 복잡하지 않습니다. 간단히 종이에 다음과 같이 적으세요. 본인은 홍길동으로부터 금 4,500만 원을 빌렸음을 확인합니다. 이율은 연 4%로 하며 매월 15일에 80만 원씩 원리금을 상환하기로 합니다. 2025년 3월 20일 차용인 이름과 서명, 대여인 이름과 서명. 여기서 중요한 것은 첫째, 금액을 숫자와 한글 둘 다로 명시해야 합니다. 둘째, 적정한 이자율을 설정하세요. 무이자로 하면 진짜 대출로 인정받기 어려울 수 있어요. 보통 연 3.5%에서 4.5% 정도가 적절합니다. 셋째, 구체적인 상환 계획을 명시하세요. 넷째, 날짜와 양측의 서명을 확실히 하세요. 가능하다면 공증받는 것이 좋습니다. 공증 비용은 기껏해야 6만 원 정도로 나중에 발생할 수 있는 세금에 비하면 정말 새 발의 피죠. 윤동현 씨도 아내와의 관계에서 이런 차용증을 작성해 두었다면 그 1,700만 원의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되었을 겁니다. 두 번째 방법은 거래의 진정성 확보입니다. 차용증을 작성했다면 실제로 그 내용대로 실천해야 합니다. 약속한 날짜에 정확히 이자와 원금을 상환하는 모습을 금융거래 기록으로 남기세요. 이때 송금할 때 메모란에 3월분 이자 지급 또는 원금 일부 상환 같은 명확한 내용을 기재하세요. 이 작은 습관이 나중에 세무조사에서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만약 상환 계획에 변동이 생기면 이 역시 문서로 남기세요. 예를 들어 경기 불황으로 인한 수입 감소로 2025년 8월부터 2026년 1월까지 상환을 유예하기로 합의함이라고 적고 양측이 서명하는 식입니다. 저희 상담소에 오셨던 75세 노희영 씨는 이 방법을 완벽하게 활용하셨습니다. 노희영 씨는 딸의 사업자금으로 9천만 원을 지원했는데 단순 증여가 아닌 정식 대출 형태로 진행했어요. 차용증 작성은 물론 매월 정확히 이자와 원금을 받았고 이 모든 과정을 기록으로 남겼습니다. 나중에 세무조사가 들어왔지만 이 철저한 준비 덕분에 증여세를 한 푼도 내지 않으셨죠. 세 번째 방법은 증빙자료의 체계적 관리입니다. 다음과 같은 자료들을 잘 보관하세요. 통장 거래 내역, 송금 시 메모 내용, 관련 문자 메시지나 대화 기록, 차용증과 변경 약정서, 그리고 공증서류 등입니다. 이런 자료들은 최소한 5년에서 7년 정도 보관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세무조사는 대개 5년 이내의 거래를 대상으로 하기 때문이죠. 지난주 제 사무실을 찾아오신 75세 박상철 할아버지의 이야기가 가슴을 울립니다. 떨리는 손으로 세무서 고지서를 내밀며 말씀하셨죠.
아들 결혼에 5천만 원만 보태줬을 뿐인데 2,300만 원이라는 세금을 어떻게 감당해야 할지.
아들 결혼자금으로 5천만 원을 지원했는데 박상철 할아버지에게 2,300만 원이라는 세금이 날라온 것입니다. 박상철 할아버지처럼 아들 결혼자금으로 5천만 원을 지원했다면 어떻게 했어야 했을까요? 첫째, 아들과 차용증을 작성하고 공증받았어야 합니다. 결혼자금 목적으로 5천만 원을 대출함이라고 명확히 적었어야 했죠. 둘째, 이체할 때 결혼자금 대출이라고 메모를 남겼어야 합니다. 셋째, 실제로 매월 이자와 원금을 받는 흐름을 만들었어야 합니다. 약속된 날짜에 아들이 상환하는 모습이 통장에 기록되어야 했죠. 넷째, 결혼 관련 영수증 등을 보관했어야 합니다. 예식장 계약서, 신혼여행 예약 확인서 등이 해당 금액이 정말 결혼 목적으로 사용되었다는 증거가 됩니다. 이제 세무당국이 특히 주목하는 위험한 패턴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행동은 절대 피하셔야 합니다. 첫째, 분할 인출입니다. 요즘은 금융기관에서 1,000만 원 이상 인출 시 금융정보분석원에 자동으로 보고된다는 사실을 많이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999만 원씩 여러 번 나눠 인출하는데 이것이 바로 함정입니다. 세무당국은 이런 패턴을 스미핑이라고 부르며 특별 관리합니다. 오히려 이런 행동이 더 큰 의심을 사게 됩니다. 특히 올해부터는 인공지능이 이런 패턴을 더 정확하게 찾아낸다고 합니다. 둘째, 현금 거래입니다. 많은 분들이 현금으로 주면 추적이 안 될 거라 생각하시지만 이것도 큰 오해입니다. 은행에서 큰 금액을 인출한 후 가족 계좌에 비슷한 시기에 비슷한 금액이 입금되면 세무당국은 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장태영 할아버지의 사례를 보세요. 장태영 할아버지는 손자 대학 등록금으로 3천만 원을 현금으로 전달했습니다. 손자는 이 돈으로 등록금을 냈고 학교에 등록금 납부 내역이 있었죠. 하지만 손자의 통장에는 그만한 금액이 입금된 흔적이 없었습니다. 결국 세무당국은 자금 출처를 조사했고 장태영 할아버지가 비슷한 시기에 현금을 인출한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증여세를 내야 했죠. 셋째, 무이자 대출입니다. 가족이니까 이자 없이 빌려주는 경우가 많은데 이는 증여로 간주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진짜 대출이라면 적정 이자가 있어야 한다는 것이 세무당국의 입장입니다. 가장 안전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몇 가지의 팁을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의료비나 교육비는 가능하면 직접 납부하세요. 자녀의 등록금이나 부모님의 병원비는 본인이 학교나 병원에 직접 납부하면 증여로 볼 여지가 줄어듭니다. 김미영 선생님의 사례를 보세요. 김미영 선생님은 어머니의 요양원 비용 6천만 원을 어머니 통장을 거치지 않고 요양원에 직접 납부했습니다. 세무조사에서 이것이 어머니를 위한 의료비임을 입증할 수 있었고 증여세를 내지 않았습니다. 둘째, 증여를 할 경우 비과세 한도 내에서 정식으로 신고하세요. 자녀에게는 10년간 5천만 원까지, 배우자에게는 10년간 6억 원까지 증여세 없이 줄 수 있습니다. 이 한도 내에서도 증여 신고를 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정현우 박사는 손녀에게 4천만 원을 증여했지만 정식으로 증여 신고를 했습니다. 비과세 한도 이내였기 때문에 세금은 내지 않았고 나중에 세무조사에서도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셋째, 큰 금액은 여러 해에 나눠 증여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한 번에 큰 금액을 주면 세율이 높아집니다. 예를 들어 1억 원을 주려면 2년에 걸쳐 5천만 원씩 나누는 것이 세금 측면에서 유리합니다. 넷째, 부모님에게 돈을 드릴 때는 형제자매와 상의하세요. 나중에 상속 문제로 다툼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부모님 병원비를 한 자녀가 부담할 경우 다른 형제자매들과 비용 분담에 대해 명확히 하고 기록을 남겨두는 것이 좋습니다. 박정호 변호사는 아버지 수술비로 2천만 원을 부담했지만 다른 형제들과 함께 아버지 의료비로 각자 2천만 원씩 분담하기로 함이라는 문서를 작성했습니다. 이는 나중에 상속 과정에서 중요한 자료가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특별히 주의해야 할 상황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부동산 거래 전후에는 특히 조심하세요. 부동산을 사거나 팔기 전후에 가족 간 큰 금액이 오가면 세무당국의 주목을 받게 됩니다. 둘째, 상속이 예상될 때도 조심하세요. 부모님 건강이 좋지 않을 때 갑자기 자녀에게 큰 금액이 이전되면 사전 상속으로 의심받을 수 있습니다. 셋째, 하루에 999만 원씩 현금을 반복적으로 인출하는 것은 가장 위험합니다. 이런 패턴은 오히려 더 큰 의심을 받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가족 간 금전거래를 위한 최종 체크리스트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원칙들만 잘 지키셔도 불필요한 세금 폭탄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먼저 올해부터 특별히 주의해야 할 점은 하루에 500만 원 이상 현금 인출은 피하라는 것입니다. 특히 며칠에 걸쳐 비슷한 금액을 반복적으로 인출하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과거에는 1,000만 원 이상 현금 거래만 자동으로 보고되었지만 이제는 500만 원 이상도 감시 대상이 되었습니다. 최근 제 상담소를 찾아오신 60대 조현숙 씨는 손자의 대학교 기숙사비로 490만 원을 6일 연속 인출했다가 의심거래로 지목되었습니다. 금융당국은 이런 패턴을 인공지능으로 자동 감지하고 있어요. 만약 조현숙 씨가 처음부터 정식 절차를 통해 송금했다면 이런 문제는 없었을 겁니다. 두 번째로, 가족 간 금전거래는 반드시 계좌이체로 하고 이체 메모에 구체적인 용도를 남기세요. 어머니 수술비, 아들 대학 등록금 대출 같은 메모가 나중에 중요한 증거가 됩니다. 이정화 교수는 70대 어머니 병원비로 3천만 원을 송금하면서 어머니 무릎 수술비라고 메모를 남겼습니다. 나중에 세무조사에서 이 메모가 중요한 증거가 되어 증여세 부과를 피할 수 있었습니다. 셋째, 가족이라도 금전 대여는 반드시 차용증을 작성하고 공증 받으세요. 공증 비용은 5만 원에서 7만 원 정도로 후에 발생할 수 있는 세금에 비하면 정말 작은 금액입니다. 넷째, 대출이라면 실제로 이자와 원금을 상환하는 흐름을 만드세요. 약속한 날짜에 정기적으로 이자와 원금을 송금받는 모습이 진짜 대출임을 증명하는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한지민 작가는 아들에게 사업자금 6천만 원을 대출해주고 매월 20만 원씩 이자를 받았습니다. 이 철저한 관리 덕분에 세무조사에서도 실제 대출로 인정받아 증여세를 내지 않았습니다. 다섯째, 의료비나 교육비는 가족 통장을 거치지 말고 병원이나 학교에 직접 납부하세요. 중간 과정 없이 직접 납부하면 증여로 볼 가능성이 크게 줄어듭니다. 여섯째, 증여를 하려면 비과세 한도 내에서도 정식으로 신고하세요. 자녀에게는 10년간 5천만 원까지, 배우자에게는 10년간 6억 원까지 세금 없이 줄 수 있습니다. 신고 기간은 증여받은 날로부터 석 달 이내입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관련 서류는 최소 7년 이상 보관하세요. 통장 내역, 이체 메모, 문자 메시지, 차용증, 공증 서류 등을 체계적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이런 원칙들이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한번 습관화하면 어렵지 않습니다. 세금 문제는 발생 후에 해결하려면 훨씬 더 복잡하고 비용도 많이 듭니다. 미리 준비하는 것이 언제나 현명한 선택입니다. 자주 묻는 질문들에 대해 간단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무이자로 가족에게 돈을 빌려줘도 될까요? 가능하면 이자를 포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자 없는 대출은 증여로 의심받기 쉽습니다. 최소한 법정이자율인 연 3.5% 정도는 설정하세요. 현금으로 주면 안전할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현금 거래는 오히려 더 위험합니다. 현금 인출 후 가족 계좌에 비슷한 금액이 입금되면 쉽게 연결됩니다. 가족끼리 편하게 거래해도 될까요? 안타깝게도 안 됩니다. 오히려 가족일수록 더 철저하게 서류를 갖춰야 합니다. 세무당국은 가족 간 거래를 더 면밀히 조사합니다. 실제 사례를 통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78세 우정민 할아버지는 어떻게 세무조사를 현명하게 대처했을까요? 우정민 할아버지는 손자의 첫 차 구입을 돕기 위해 2천만 원을 지원했습니다. 하지만 그냥 주지 않고 다음과 같이 했습니다. 첫째, 손자와 함께 공증사무소를 방문해 차용증을 작성했습니다. 자동차 구입 목적으로 2천만 원을 대출함 연 4% 이자로 3년간 상환 조건을 명시했죠. 둘째, 자동차 딜러에게 직접 계약금을 지불했습니다. 손자 통장을 거치지 않고 판매처에 직접 입금했어요. 셋째, 손자로부터 매월 60만 원씩 이자와 원금을 받았습니다. 모든 거래에 메모를 남겼고 이를 기록으로 보관했죠. 넷째, 자동차 구매 계약서, 차용증, 공증서류, 통장 내역 등 모든 증빙을 체계적으로 모았습니다. 세무조사가 들어왔을 때 우정민 할아버지는 이 모든 자료를 제출했고 결국 증여세를 한 푼도 내지 않았습니다. 철저한 준비가 만든 성공 사례입니다. 반면 비슷한 상황에서 준비가 부족했던 김영철 씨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김영철 씨는 딸에게 결혼 자금으로 3천만 원을 그냥 통장에 입금했습니다. 차용증도 없고 이후 이자 납부도 없었죠. 결국 증여세 400만 원을 납부해야 했습니다. 같은 금액, 같은 상황이라도 준비 여부에 따라 결과는 크게 달라집니다. 사전 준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제 세무조사가 나왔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당황하지 말고 차분하게 다음 단계를 따르세요. 첫째, 세무사와 상담하세요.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가장 현명합니다. 둘째, 모든 관련 서류를 정리하세요. 차용증, 이자 납부 내역, 목적이 명시된 송금 메모, 공증 서류 등을 준비하세요. 셋째, 면담에서는 솔직하되 필요한 답변만 하세요. 질문에만 정확히 답하고 불필요한 정보는 자발적으로 제공하지 마세요. 세금 문제는 미리 준비하면 쉽게 해결되지만 문제가 생긴 후에는 해결이 매우 어렵습니다. 가족 간 금전거래는 남보다 더 철저하게 관리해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제가 35년 동안 수많은 고객을 상담하며 깨달은 것은 세금 문제는 감정이 아닌 증거로 해결된다는 점입니다. 아무리 순수한 마음으로 가족을 도왔다 해도 그것을 증명할 증거가 없으면 세무당국은 증여로 간주합니다. 세무당국이 가족 간 거래를 더 의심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가족이기 때문에 세금을 회피하려는 시도가 있을 수 있다고 보기 때문이죠. 그래서 가족 간 거래일수록 더 완벽한 증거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오늘 들으신 내용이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가족이라도 금전거래는 남처럼 철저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나중에 세금 폭탄을 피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하루에 500만 원 이상 현금 인출은 피하세요. 특히 며칠에 걸친 분할 인출은 더 위험합니다. 둘째, 가족 간 금전거래는 계좌이체로 하고 구체적인 용도를 메모에 남기세요. 셋째, 대출이라면 차용증 작성과 공증, 그리고 실제 이자 상환이 필수입니다. 넷째, 의료비나 교육비는 직접 납부하세요. 다섯째, 증여라면 비과세 한도 내에서도 정식으로 신고하세요. 여러분의 평생 노력으로 모은 재산, 그리고 가족을 향한 따뜻한 마음이 세금으로 인해 손실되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도우려다 예상치 못한 세금 폭탄을 맞는 일이 없도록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과 가족 간의 아름다운 관계가 세금 문제로 훼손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평소에 조금만 신경 쓰면 나중에 큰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한 시간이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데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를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함께 해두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궁금한 점이나 다음에 다루었으면 하는 주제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드는 밑거름이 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